사무원룸 생활의 질을 높여줄 가성비 끝판왕 아이템들을 소개합니다. 책상 패드부터 냉장고, 청소기, 드라이기, 칫솔 살균기까지 실용적인 제품들을 영상에서 만나보세요. 5위입니다. 노리공간 가죽 책상 매트로 산뜻하게 넉넉한 80 곱하기 40cm 사이즈의 아이보리 색상으로 책상 분위기를 밝혀보세요. 지금 58% 할인된 놀라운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세련된 디자인의 보만 레트로 미니 냉장고로 당신의 공간에 특별함을 더하세요. 12% 할인된 가격으로 더욱 합리적인 구매가 가능하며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강력한 2000W 흡입력과 8m 코드 길이로 넓은 공간을 쾌적하게 업소용 진공청소기를 부담없는 가격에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2위입니다. 유닉스 헤어드라이어로 부드럽고 건강한 머릿결을 완성하세요. 강력한 성능과 저소음 설계로 편안하게 사용 가능하며 61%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오아 클린이퓨어B 칫솔 살균기로 칫솔을 더욱 깨끗하게 관리하세요. 꼼꼼한 살균으로 위생적인 칫솔 사용을 도와줍니다.